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이십오 년도 일월 오일 일요일 새벽, 여기는 아직 한국입니다. 이제 일주일이 이제 다시 시작됩니다. 그럼 요번 일주일이 끝나는 십일 일에 제가 이제, 어, 캐나다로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사 개월을 거의 다 살았어요. 이제 돌아갑니다. 토요일에. 자, 오늘은 이제 십팔 장부터 할 차례입니다. 연대기 십팔 장. 아, The Prophet, 음, Micaiah warns Ahab. 어, 사제, 아니, 아니죠. 선, 예언, 선지자 미카야가 애합에게 경고하다. 아, when King Jehoshaphat of Judah became rich and famous, he arranged a marriage between a member of his family and the family of King Ahab of Israel. 예, 제호사팟 왕이, King Jehoshaphat of Judah, 주대의 제호사팟 왕이 became rich and famous. 어, 부자가, 부자, 어, 부자고 또 유명해졌을 때, 부자로 유명해졌을 때, he, 그는 arranged a, mem-, a marriage, 그러니까 그 결혼을 준비했어요. 마련했어. 어, between a member of his family, 자기 그 가문의 에, 구성원과 그리고 and the family of 어, King Ahab of Israel, 이스라엘의 애합 왕의 가족과의, 그러니까, 어, 가족과의 그 결혼을 이제 준비했다. 그래서 a member of years, 아, 아, a name, 어, 아, 발음이 안 되네. A number of years later, Jehoshaphat went to the city of Samaria to visit Ahab. 음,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제 결혼을 이제 그, 그 가문 간에, 그러니까 양국 간에 이제 결혼을 해서 관계가 좋아졌다는 이, 이 내용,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좋아져서 이제 a number of years, 그러니까 수년 후에요. A number of years later니까 수년 후 제호사팟은 went, 제호사팟이 went 간 거야. 요게 이제 동사에 갔습니다. To the city of Samaria, 세마리아 도성으로. To visit Ahab, 애합을 방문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갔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간, 그, 이 제호사팟이 그 유대 왕 제호사팟이 이스라엘 왕국으로 이 갔다는 내용. 그러니까 무슨 그 서로 적, 적대 관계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적대 관계가 아니라는 거를 이제 나타나기 위해서 이 요 위에 거, 요 결혼을 시켰다, 마련했었다 하는 내용을 쓰, 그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서로 양, 양국 간의 결혼을 맺어서, 가문 간의 결혼을 맺어서 사이가 좋아졌다 하는 내용을 나타내기 위해서 요 쓴 것 같다는 얘기예요. 방문했다고 하니까. 근데 수년 후에, 수, 요 결혼을 시켜서 방문한 게 아니고 수년 후에 지금 방문을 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그거를 이게 우리가 상상, 이게 이제 스토리를 연결시켜 왜 이런 상황이, 이런 내용이 나왔을까 하는 거를 이제 알아야 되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관계가 좋아져서 방, 서로 이제 이, 이 화해를 했다는 얘기죠. 음. 어, to honor uh, Jehoshaphat and those with him, Ahab had a, uh, had a large number of sheep and cattle slaughtered for a feast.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방문을 해서 to honor Jehoshaphat, 제호사팟과 and those with him이야. 그가 도, 제호사팟과 those예요. Those를 위한 거야. Those에 존, 존중하기 위해서거든. To honor. 제호사팟과 those를 존중하기 위해서. 이건 those가 누구냐면 with him. 그가 이 제호사팟이 데리고 온 사람들이라는 거야. 이 those는 사람들을 존중하기 위해 애합이, 요게 이제 주어예요. 애합이 had a large number of sheep and cattle을 slaughtered. 그러니까 had slaughtered예요. 그래서 이 많은 숫자의 양과 소를 잡게 했다는 거야. For a feast, 잔치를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 had하고 slaughtered 요 안에 길게 끼어 있는 요 단어가 이, 이 길어서 그렇지 요거를 시킨 거다 이거예요. 잡게 했다는 얘기야. 사역으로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과거 완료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애합이 이 많은 숫자의 양과 소를 잡게 했다. For a feast, 잔치를 위해서. 이런 게 되는 겁니다. 아, 그게 좀 안 보였네. 그래서 다시 보면 애합이 had a large number of sheep and cattle. 그래서 여기 a서부터 요 cattle까지를 이거 한 단어로 봐, 보, 보면 되신다는 거지. 음. 많은 숫자의 양과 소를 그 잡게 했다. Slaughtered, 잡게 했다. For a feast, 잔치를 위해서. 그리고 he tried to 어, persuade Jehoshaphat to join him in attack, attacking the city of Ramoth in Gilead. 그래서 그는 요 그는 애합을 얘기하는 거예요. 애합은 try to persuade, 설득하려고 애썼어. 제호사팟을. 뭐, 왜?
To join him, 그를 합류시키려고. In attacking, 공격에. The city of Ramoth in Gilead, 길리드의 레모스라는 도성을 공격하게 설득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He asked, 그는 물었습니다. Will you go with me to attack Ramoth? 당신은 저와 같이 go with me야. 저와 같이야. 저와 같이 그 to attack Ramoth, 레모스를 공격하겠습니까? 공격해 주시겠습니까? 이런 이제 이제 이렇게 부드럽게 했겠죠. 그러니까 Jehoshaphat replied, I'm ready when you are, and so it so is my army. 그러니까 이제 대답했어요. 제호사팟이 replied 이렇게 대답합니다. I'm ready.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현재로 썼는데 미래로 미래로 보시면 돼. I'm ready when you are. 당신이 그럴 때, 당신이 할 때지. 당신이 그렇게 할 때 난 준비하겠습니다. I'm ready, 준비하겠습니다. When you are. 당신이 할 때. 그럴 때. 그리고 and so, so is my army. 내 부대도 내 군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so. And so is my. 그러니까 이제 so가 앞에 나온 거야. 그래서 my army is so, so, so로 하면 우리는 더 편한데 여기 애들, 얘네들은 말할 때 so is my army 이렇게 얘기합니다. so가 먼저 나와. 이렇게 그래서 이제 내 군대도 마찬가지로 준비하겠다 이거거든요. 이제 우리 같으면 우리의 그 우리가 생각하는 어순으로 하면 my army is so, 내 군대도 그렇게 하겠소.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우리한테는 쉽다는 얘기죠. We will join you. 우리 we will join you. 그 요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we will join, 우리는 당신께 합류하겠소. 함께 하겠소. Then he added. 그리고서 그는 덧붙였습니다. But first let's consult the Lord. 이제 he, he added. 이제 이, 이는 제호사팟이 덧, 덧붙였다는 거예요. 이 제호사팟이 덧붙였어요. 요렇게 덧붙이는 거야. 하지만 먼저 first 먼저 let's consult the Lord. 주님께 여쭤봅시다. 주님이 하라면 하고 말라면 말자 이런 얘기예요. So Ahab called in the uh, uh, prophet, about four hundred of them, and asked them, should I go and attack Ramoth or not? 그래서 애합이 called in, 불러들였습니다. The prophet, 사제들을, 아니 아니 예언자들을.
About four hundred of them. 어, 그들 사백 명, 약 사백 명을, 어, four hundred 엄청 많죠. <laughs> 예언자들이 엄청 많아. 사백 명을 불러들였어. And 그리고 asked 물었습니다. Asked them 그들에게 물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Should I go and attack Ramoth or not? 내가 가서 공격할까, 레모스를 공격할까요? 아니면 말까? 그러니까 존대는 안 했겠죠? 그러면 내가 내가 가서 레모스를 공격할까 말까? 이렇게 물어봤겠죠. Attack it. 공격하십시오. 그것을. They answered. 그들이 답했습니다. God will give you victory. 하나님께서 당신께 승리를 주실 겁니다. 승리하게 해주실 겁니다. 아, but Jehoshaphat asked. 아, 그러자 제호사팟이 물었습니다. Asked. Isn't there? 없습니까? 이거 isn't there? 없습니까? 네, 조절 좀 하고요. Isn't there another prophet uh, through whom we can consult the Lord? Another prophet, is there another prophet? 다른 선지자는 없습니까? Through whom, 그를 통해서 we can consult the Lord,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주님께 물어볼 수 있는 다른 사자는 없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제호사팟이 그 유다왕 제호사팟이 볼 때 사백 명이나 선지 그 선지자들이 들어왔는데 마음에 맞지 않는 거죠. 좀 그 어, 이건 아니다 싶었나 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누군 딴 사람 또 없냐고. Ahab answered, uh, there is one more. Micah, son of uh, Imlah. 에합이 대답했습니다. Answered, there is one more. 한 명 더 있어요. 미카, son of Imlah. 아임나 아들인 미카란 사람이 한 명 더 있습니다. But I hate him because he never prophesies anything good for me. It's always something bad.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 명 더 있는데 미, 아임나라는 아 미카라는 사람이 있는데 but 하지만 그런데 I hate him. 난 그를 <laughs> 싫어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 he never prophesied. 그는 절대로 예언하지 않아요. Anything good for me. 그러니까 좋은 것을 나에게는 for me, 나에게는 좋은 좋은 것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언하지 않습니다.
It's 그것은 it's always something bad. 그것은 늘 응? 그 좋지 않습니다. 나쁜 것입니다. 나쁘게 나쁜 것을 예언한다 이거죠. 자기한테는. 그러니까 이제 you shouldn't say that. Jehoshaphat replied. You shouldn't say that. 그렇게 말씀하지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이런 얘기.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제호사팟이 대답했습니다. So uh, King Ahab called in a court official and uh, told him to go and get Micaiah at once. 그래서 so King Ahab이 왕 에합이 called in 불러들였습니다. A court officials 그 어, 궁정 신하 한 명을 and 그래서 told him 그에게 말했어요. To go 가서 and get Micaiah 미카야를 데려와라 at once 즉시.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면은 그냥 말 그냥 번역 그냥 되는 겁니다. 뒤에서 오면 안 돼요. 그럼 헷갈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데 우리는 앞에서부터 읽어 우리 한글 읽듯이 그렇게 번역을 해갑니다. 네. The two kings dressed in their royal robes were sitting on their thrones at the threshing place just outside the gate of Samaria, and all the prophets were prophesying in front of them. 몇 가지 대문 아직 안 봤어요. 지금 이렇게 왕들이 앉아 있는 거예요. 왕좌에. 그리고 사람들이 있는 거고 이렇게 이 예언자들이고. 그래서 the two kings, 아, 두의 두 명의 왕은 그 콤마 있어. 그럼 두 명의 왕을 설명하는 거야. Dressed in their royal robes. 이분이야. Dressed in their 자기들의 그 왕실 옷을 왕실 옷을 입은 두 왕이 이건 설명이니까 여기 the two kings were 요게 동사야. Were sitting이 앉아 있었습니다. 두 왕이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앉아 있는데 어떻게 앉아 있냐면 그 왕실 옷을 입고 앉았다 이거죠. 왕의 옷을 입고 앉았다 이런 얘기예요. 보충 설명한 거야. 그러니까 이 the king, two kings were야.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두 명의 왕이 앉아 있었다야. On their throne. 자기들 자리에, 왕좌에, 왕의 자리에 어디에 있는 거야? At the threshing place야. 근데 그게 왕궁 안에 있는 게 아니고 the threshing place, 타작 마당에다가 이제 그 자리를 갖다 옮겨 놓은 거죠. Threshing 그 타작 마당이야. 그 밀타작하는. Just 근데 바로 거기가 어디냐면 just outside 바로 바깥에 있는 거야. The gate of Samaria. 세마리아라는 그 도성문에 바깥 바로 바깥에 있는 거다. And 그리고 all the prophet 모든 그 사백 명의 선지자들 선지자들이 were prophes, were prophesying 그러니까 예언하고 있었습니다. In front of them 그들 앞에서.
그들 앞에서 이제 예언을 하고 있었다. 네, 그거를 이제 그 전쟁을 그 라모스를 쳐들어가느냐 마냐 하는 거, 그걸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런 그 prophesying을 한 거야. 예언을. One of them, 그들 중에 한 명. 콤마가 있어. 그럼 그들 중에 한 명인지 누, 누군가가 선, 또 설명하는 거야. 아까 여기 to 여기처럼. 그 왕이 무슨 옷을 입고 있냐 하는 거 설명하는 것처럼. 그 one of them, 그들 중에 한 명이야. 누구야? 제데키아라는 사람이라는 거지. Son of 어, 체나냐? 체나냐의 아들인 제데키아가 한 명이야. 그들 중 한 명이야. 이 제나키아가 made iron horns, 만들었습니다. 어, 쇠 horn, 쇠뿔이지. horn, 쇠뿔들을 만들었어. 새로 새로 뿔들을 만들었다. 그리고 and said to Ahab, 에합에게 말했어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제 This is what the Lord says. 이건 this 이것은 what is the Lord said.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거 지가 자기가 이제 지금 말하는 거를 이제 얘기하는 거죠. This is what the Lord says. 이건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Uh, with these you will fight uh, the same Syrians and totally defeat them. 이렇게 말하는 거야. With these야. 이 these는 아까 이 horn을 얘기해. Iron horns. 그 쇠뿔. 자기가 만든 쇠뿔. 이 with these야. 이 뿔들로 당신 당신께서는 will fight the Syrians. 싸우시, 싸워, 싸울 겁니다. The Syrian들과 싸우십시오 이거지. 그러니까 싸우십시오. 그러면 totally defeat them. 완전하게 그들을 무칠, 물리치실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All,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will fight니까 그냥 그 미래로 하지, 미래로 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will, will이나 can이나 이렇게 쓸 때 그냥 우리, 우리가 말 자연스럽게 하듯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with these will fight, you will fight. 그러니까 당, 이걸로 당신께서는 싸우십시오 이거야. The Syrian과. 그러면 어, totally defeat them. 그 완전히 그 무찌를 겁니다 이거죠. All the other prophet, 아, prophets said the same thing. 그래서 all the all the other prophet, 다른 모든 그 선지자들도 said 말했습니다. The same thing. 똑같은 말을, 똑같은 걸. 그러니까 똑같은 걸 말했다는 요 동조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 뿔로 해서 싸우면 이길 거라는 거에 동조했다는 거예요.
한 목소리로 이제 했다는 얘기지. All the same thing이니까. 아, the same thing이니까. 예. March against Ramoth and you will win, they said. The Lord will give you victory. 이렇게 이제 그들이 이제 한 목소리로 한 거예요. March, 행군하십시오. Against Ramoth를 향하여 어, 대항하여 행군하십시오. 레모스로. 그러면 you will, 당신께서는 이길 겁니다. They said, 그들이 말했습니다. 또 말하는 거예요. The Lord, 주님께서 will give you victory. 예, 주님께서 당신에게 승리를 승리하게 해주실 겁니다. 이렇게 이제 한 목소리로 사백 명이 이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호사밧은 이제 그걸 다 듣고 있는 거죠. 아까 이제 미카는 그 다른 한 사람 누가 있는 또 있느냐 했을 때 미카는 이제 데리러 보냈잖아요. 데리러 보내 아직 오지 않은 거야. 근데 이제 그 사백 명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 meanwhile 그러는 중에 meanwhile 그런 중에 the official the official이야. 그, 그 신하예요. 근데 그 신하가 누구야? Who를 이제 설명하는 거야. Had가 아니야. 간 사람이야. To get 미카야. 미카야를 데리러 간 사람이 said to him. 그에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the official who 어, who had gone to get 미카야 said to him. 그 미카야를 데리러 간 그 official이 said to him. 그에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the official이 주어야. 그리고 said가 동사고 to him 그에게 말했다는 거예요. 이 그가 누구야? 미카야를 얘기하는 거지. 데리러 간 사람이 미카야. 이 the official은 아까 데리러 간 사람이 나왔잖아. Who had gone to get 미카야를 데려간 사람이 그 official에. 그 official이 said to him 그에게 말했다는 거예요. 미카야에게. 요걸 잘 보셔야 돼. 그래서 음, 이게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성경을 읽다 보시면 문장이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어떤 게 주어고 어떤 게 동사고 어, 이 who는 누구를 설명하는 거다. 또 that은 뭐를 설명하는 거다. 이게 that이 설명하는 걸로 음? 관계대명사로 쓴 거냐, 아니면 이게 that이 그 동격으로 쓴 거냐, 즉 그 어, and와 같은 그 접속사로 쓴 거냐 하는 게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그게 접속사다, 관계대명사다 이런 거는 모른다 하들 할지라도 문장 자체가 들어온다는 거지. 이게 뭘 말하는 거구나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이 the official이 주어라는 거지. 그리고 said가 동사야. 그 신하가 말했다는 거야. To him 그에게. 그러는 중에. 근데 이 official이 누구야? 데리러 간 사람이라는 거지. 미카야를. 요렇게 된다는 게 눈에 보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그 이제 이 이 이 신하가 말하는 내용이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All the other prophets have have prophesied success for the king and you had better do the same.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all the other prophets 요게 주어야. 요까지가. 그러니까 모든 그 다른 예언자, 선지자들이, 예언자, 선지자들이 have prophesied 했다 이거야. 예언을 했다. Success, 성공한다고. For the king, 왕에게, 그 왕에게 성공한다고 말을 했다. 응? 예언을 했다. And 그러니 you, 당신도 had better do the same. Had better야. 하는 게 더 낫다 이게야. 뭐라고 해? Do the same. 똑같이 하는 게 더 낫다. 그러니까 똑같은 말을 해주라 이게요. 괜히 다른 말 해가지고 음? 죽지 말고 응? 죽거나 <laughs> 다른 말 했다간 또 뒤지게 혼나죠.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지. 지금까지 미운 털 박혔는데 이 사백 명 대 일이라는 거야. 사백 대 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똑같이 말하라는 거야. 충고를 해준 거죠. 이렇게. 네, but 미카야 answer. 그렇지만 어, 미카야는 answer 대답했습니다. By the living, by the예요. By the living이야. 넘어갑니다. By the living, by the living Lord, I will say what my God tells me to, tells me to. 음. By the living the Lord, 살아계신 주님의 주님으로, 응? 살아계신 주님의 이름으로지. I will say, 말하겠다 나는. I'll say what이에요. I'll say what, what을 말하겠다는 거야. What이 뭐, 뭐냐면 my God, 내 하나님께서 tells me to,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걸 하겠다. 말씀해 주시는 대로 나는 말을 하겠다 이거예요. 그렇게 충고를 해줬는데 충고를 그 안 듣겠다는 얘기죠. 그 이제 말씀 하나님께서 일러주시는 대로만 난 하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십삼 분이 넘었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그 미카야가 예언하는 내용, 이제 그 왕들, 두 왕들에게 하는 내용은 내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시죠? 내일 뵙겠습니다.